저는 지금 제 전공이 뭐냐고 물으셔가지고 제가 설교학입니다 그랬는데 속으로 뜨끔하더라고요. <laughs> 결국 설교라는 것이 말을 가르치는데 뭐 기본이 그거죠. 우리가 설교하는 대로 살아낼 때에 아마 그 설교가 정말로 파워풀하게 나갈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강의부터는 이제 조금 정말 이제 실제적인 내용이 될 것 같아요. 앞에 부분은 조금 그래서 이론적인 것을 좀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해서 제가 정리한 것을 했고요. 세 번째 강의의 주제가 이겁니다. 절기 설교의 다양성 확보. 이 절기 설교를 할 때에 이게 제일 현실적인 어려움이죠. 매년 다가오는 그 부활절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부활절은 하루뿐이니까. 근데 고난 특새가 제일 어떤 면에서는 외람되지만 문제는 문제예요. 이게 특새를 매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결국 다양성을 확보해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 한 시간 정도 짧은 시간이지만은 여러분들과 함께 다양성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지를 실제 본문을 봐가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답이 이겁니다. 본문에 어, 충실한 설교를 하라. 너무 답이 싱겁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절기 설교의 다양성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굉장히 큰 질문을 던졌는데 거기에 대한 답이 어떤 면에서 너무 싱겁죠. 예를 들어 이거죠. 뭐 아, 어떻게 하면 그 교회를 부흥시키고 어떻게 해야 될까? 어, 기도 많이 하십시오. 이런 거하고 <laughs> 비슷한 거예요. <laughs> 그런 건데 사실 이게 어, 제 경험도 그렇고 설교학적으로 제일 현실적인 대답이 이거 같아요. 다양한 설교를 하는 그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 뭐냐? 본문에 충실한 설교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언어 유희가 말장난이 아니고요. 이게 가능한 게 뭔가 하면 본문 자체가 이미 다양해요. 한 번 더 이야기할게요. 다양한 설교, 절기 설교의 제일 중요한 과업이 다양성 확보인데 어떻게 하면 다양한 설교를 할 수 있는가? 본문에 충실한 설교를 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어디서 그게 가능한가 하면 본문 자체가 다양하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경우에 본문에 충실하게 하지 않고 막연한 우리 본문에 대한 인상을 가지고 설교를 하니까 그게 획일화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본문을 정말로 촘촘하게 본문을 면밀히 다다보고 거기에 본문에 정말로 충실한 설교를 하다 보면 자연스레 다양한 설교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제 소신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하죠. 본문이 참 다양합니다. 예수님은 한 분이신데 복음서가 몇 개예요? 복음서가 네 개잖아요. 왜냐? 이 한 분 예수님을 다양하게 각 본문이 그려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뭐 잘 아시죠? 이게 이제 네 복음서가 있다는 것이 그 중에 어느 복음서가 예수님을 가장 정확하게 표현해냈느냐? 그 중에 어느 복음서가 예수님에 대한 정확한 기록이냐라고 물으면, 진짜 그렇게 물으면 웃지요. <laughs> 큰 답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란 분을 하나의 복음서로 적어내기에는 이분이 원체 덩치가 크시고 우리 한 사람의 인생도 하나의 각도로 바라봐서 다 해소하기 힘들 정도로 복잡한 인생인데 예수님이라는 귀한 분을 어떻게 하나의 복음서로 담아내겠냔 말이죠. 그래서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네 개의 복음서가 나와 있는데 그 각각의 본문에 충실하게 설교할 때에 어떻게 된다고요? 다양한 설교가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 말씀도 드리고 싶은데 요 한 예수 네 복음서 비슷한 현상이 구약 성경에도 이미 나옵니다. 구약 성경에. 구약에도 유사한 현상이 나오는데요. 한 이스라엘의 두 역사서가 나옵니다. 조금 더 언어를 고치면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인데 역사서는 몇 개예요? 두 개가 나오거든요. 잘 아시죠? 열왕기 상하, 열왕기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역대기 상하, 역대기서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신학을 배웠던 학교에서 참 귀한 구약 교수를 만나가지고 여기에 대한 소개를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그 강의가 저에게 너무나 신선하고 충격적으로 다가왔어요. 그때 그분이 해주셨던 강의가 이겁니다. 각 사관이 있다는 거예요. 사관. 어떤 역사를 기록할 때는 관을 가지고 기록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열왕기서의 사관이 뭐냐? 열왕기서는 어떤 면에서 기록이 되었느냐? 질문이 그거래요. 왜 이스라엘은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가? 이 질문을 가지고 기록한 이스라엘의 역사가 뭐라고요? 그게 열왕기라는 거예요. 우리 성경 많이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열왕기 속에 보면 다양한 왕들이 이어지는데 이 왕들이 잘못했던 죄악들, 또 그 다음 왕이 저질렀던 죄악들, 이런 죄악들이 뭐 솔로몬 때부터 쭉쭉 이렇게 그 허물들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그 이면에 흐르고 있는 사관이 뭐냐? 그래서 이스라엘은 뭐예요? 멸망할 수밖에 없었다. 이걸 전하는 역사서였다는 거예요. 근데 역대기는 그 이면에 흐르고 있는 전제된 그 사관이 다르다 그래요. 어떤 질문이 전제되어 있느냐? 왜 이스라엘은 회복될 수밖에 없는가? 이 질문을 가지고 기록한 역사서가 역대기라고 그때 당시에 제가 모셨던 구약 교수님이 소개해 주셨습니다. 제가 그걸 이제 가지고 쭉 읽어보니까 정말 그렇더라고요. 역대기서에 보면 그 솔로몬 성전의 영광이라든가 그때의 제사를 드렸던 웅장한 뭐 성가대 여러 가지 그런 영광스러운 그런 역사들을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 이렇게 영광스럽게 세우셨는데 비록 지금 허물 때문에 멸망의 기운이 감돌고 있지만은 반드시 주께서 회복시킬 것이다. 그 희망의 그 관점을 가지고 기록한 것이 역대기라는 것입니다. 열왕기는 거꾸로 왜 이스라엘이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가? 그러니까 이 같은 역사인데 사료적인 측면이 아니고 역사라는 측면에서 딱 바라보면, 본문에 충실하게 바라보면 다양한 메시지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각 본문에 아, 이거 본문이니까 우리도 죄악 가운데 빠지게 되면 멸망할 수밖에 없겠구나, 그런 메시지 없겠죠. 그런데 역대기에 그 본문에 충실하게 본문을 해석하고 설교하다 보면 아, 주의 백성인 우리가 지금 비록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한국교회가 침체기를 겪고 있지만은 성령님의 역사로, 주의 역사로 반드시 회복되게 될 것이다라는 희망을 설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어, 성탄절 본문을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본문에 충실한 설교를 하라. 어, 주석적인 측면에서 구분해 봤습니다만은 마태복음, 마태복음하고 마가복음은 같이 비슷한 맥락으로 많이 보니까요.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보다 요한계시록을 가져와 봤습니다. 모두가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데 소개하고 있는 예수님이 미세하지만은 약간은 좀 의미 있는 차이가 있어요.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를 하느냐? 어떻게 소개한다고요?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소개하게 됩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다는 게 거기 어, 뒷부분에 나오게 됩니다. 이걸 한번 보실까요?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에 이 축하하러 온 사람들이 있었죠. 누구였는가 하면 동방박사였습니다. 오셨는데 이 사람들이 와서 하는 말이 이 예루살렘에 와서 그렇게 얘기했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사실 이것 때문에 누가 발끈했는가 하면 헤롯이 발끈하게 됩니다. 이 왜냐? 헤롯이 당시에 누구였어요? 이 사람이 유대인의 왕이었거든요. 자기가 유대인의 왕으로 앉아 있는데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누구냐 그러니까 이 사람이 발끈해가지고 예수님을 어떻게 사전에 제거하려고 자객을 파송하고 뭐 두 살 이하 아이 죽고 그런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태복음에 있어서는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는가 하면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구약에서 예언되었던 유대인의 왕 예수죠. 근데 누가복음은 약간 같은 성탄절 본문이지만 결이 좀 달라요. 뭐가 다르냐? 온 인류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같은 예수님인데 소개의 결이 조금 달라요. 어디서 그걸 느낄 수가 있는가 하면 예수님의 탄, 그 뭐랄까 이 적, 적이라고 해야 되겠죠. 예수님의 탄생을 막으려고 나선 사람이 마태복음에 있어서는 누가 나오는가 하면 헤롯이 나옵니다. 헤롯이 예수님을 어떻게 하려고 했단 말이죠. 그런데 누가복음에 보면 이게 아구스도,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면 누가복음엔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 그 구절이 그 예사롭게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헤롯의 칼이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막으려고 했다면 누가복음에서는 아구스도, 가이사 아구스도, 아우구스투스죠. 로마 황제의 호적 명령이 사실은 예수님의 출생을 막으려고 하는 보이지 않는 손으로 작용하고, 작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만삭의 산모가 곧 잉태, 곧 출산을 하게 될 산모가 멀리 장거리 여행을 떠나게 되잖아요. 호적을 하기 위해서. 근데 그것이 누구의 통제하에서 그렇게 되었느냐? 로마 황제, 당시 온 세상의 황제가 되는 것이죠. 이 사람이 의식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누가가 바라본 견지에 있어서는 예수님의 출생을 이 사람이 지금 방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에서 누가 방해를 하고? 헤롯이 방해를 하고, 누가복음에서 누가 방해를 하고? 아구스도, 로마 황제가 방해하고. 그러니까 이 차이가 결국은 마태복음이 바라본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유대인의 메시아로 오신 그분을 소개하고 있었다면 누가복음에서는 온 인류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이제 요거를 이제 설교적으로 적용을 하게 되면 결이 좀 다른 설교가 되겠죠. 근데 요한은 또 달라요. 요한 복음에는 성탄절 본문이 크게 부각돼서 잘 나오지를 않아요. 이 공관복음, 특별히 마태, 누가에는 예수님 오고 하는데 성탄절 본문이 나오질 않는데, 제가 읽기로는 요한 그 요한 사도 요한이 기록한 문서에는 성탄절 본문이 어디에 나오는가 하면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나옵니다. 저는 그렇게 읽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 어, 용과 여자와 용의 그 계시가 나오잖아요. 어, 어떤 여인이 아이를 출생하려고 하는데 용이 딱 기다리고 있다가 태어나면 아이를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어, 태어나자마자 하나님 주의 천사를 보내서 아이를 구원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그 장면을 보고 뭐 학자들에 따라서 해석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이제 다른데 그 태어날 어린 아이가 신약 교회이고 그 여인은 구약 교회이고 그 태어나려고 할 때에 악한 사기, 사탄 마귀가 그 교회를 핍박하려고 할 때에 주님께서 구원하셨다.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 장면이 어느 것하고 유사를 해요? 예수님이 탄생하고 너무나 유사해요. 이게 뭔가 하면 마태복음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기록을 했다면 누가복음은 온 인류의 구원자로 오신 그런 로마 황제의 어떤 그 프레임으로 그렇게 보았다면 요한 사도는 더 큰 영적인 대전투로 보게 된 거죠. 이 헤롯의 배후에 또 아구스도의 배후에는 우리가 성경이 경고하고 있는 사탄이란 존재, 용으로 상징되고 있는 사탄이란 존재가 사실은 헤롯을 도구로 삼고 아구스도를 도구로 삼아가지고 예수님의 탄생을 막으려고 했는데 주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무사히 보내셨다. 그런 그림으로 저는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성탄절이지만 성탄절에 이 마태복음을 설교할 수도 있고 누가복음을 설교할 수도 있고 사실은 저는 요한계시록 십이 장도 충분히 이 성탄절에 설교할 수 있다고 봐요. 근데 대신에 전제는 뭔가 하면 그 본문에 어떻게 해요? 충실한 설교를 하라. 뭐 다양한 선포를 할 수 있겠지만 성탄절에 오신 예수님을 유대인을 왕으로 오신 예수님, 구약의 예언으로 오신 예수님, 그 메시아 구원자로도 설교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온 세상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할 수도 있겠고, 사탄을 이기고 영적인 전투에 승리하러 오신 우리, 우리의 구원자로 소개할 수 있고, 그렇든 여하튼 같은 결의 내용이지만은 그 각각의 본문에 충실하게 설교할 때에 다양한 절기 설교가 가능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 지금 우리가 지금 어, 생각하고 있는 주제가 뭔가 하면 어떻게 절기 설교의 다양성을 확보할 것인가. 두 번째 방법은 요겁니다. 주제 초점에 변화를 주라. 주제 초점에 변화를 주라. 같은 본문 내에서도 주제를 초점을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이 설교의 다양성을 확보할 수 있어요. 이걸로 볼게요. 이 질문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목사님들, 한 본문에서 두 편 이상의 설교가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한 번 더 물을게요. 요 주제 빼고요. 한 본문, 똑같은 본문입니다. 똑같은 본문에서 무조건 동일한 설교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 한 본문에서 두 편 아니면 세 편의 설교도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이, 이게 이제 강의에 따라서 다른데, 제가 이제 설교 세미나 같은 거 할 때 이 동일한 질문을 가지고 어, 지금 이제 엠디비 코스 우리 신학대학원에 다니는 전도사님들한테 질문했을 때하고, 그 다음에 현장에서 한 오 년, 십 년 사역하신 목사님들한테 설-, 질문했을 때하고 답이 완전히 달라요. 한 본문에서 두 편 이상의 설교가 가능할까요? 물으면 전도사님들은 약간 머뭇해요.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왜냐? 이 본문에서 이렇게 설교해야 된다. 그런 정령이 딱 있어가지고 이게 대답을 잘 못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아, 오직 정말로 이상적인 설교는 한 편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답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현장에서 한 오 년, 십 년 사역하신 분들은 주저없이 대답합니다. 한 본문에서 두 편 이상의 설교가 가능할까요? 그러면 예, 이럽니다. <laughs> 두 편 아니라 세 편도 가능하죠. 본인도 해봤다라는 거예요. 자, 어, 최 목사가 가지고 있는 답은 뭘까요? 한 본문에서 두 편 이상의 설교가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해석은 수렴하지만 적용은 발산합니다. 어, 여기 안 써놓았는데 제가 처음 썼던 퇴고설교학이라는 책에 제가 썼던 문장이에요. 해석은 하나로 수렴해요. 이 본문을 주신 해석적인 이유가 뭐냐? 해석의 결과물은 하나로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해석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적용할 때는 적용의 갈래는 뭐예요? 수렴하는 것이 아니고 발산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설교는 해석일까요? 적용일까요? 제 표정 보시면 뭔 답을 요구를 하는 것 같은지 아실 거예요. 해석, 설교는 해석일까요? 적용일까요? 예.
해석에 기초한 적용이라고 믿습니다. 설교는 해석에 기초해야 되죠. 본문 해석에 기초하는데, 그런데 해석만 가지고는 설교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건 해석이죠. 주석이지. 근데 설교는 그 해석에 기초한 적용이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설교가 적용이기 때문에 충분히 한 본문에서 두 편 이상의 설교가 가능하다라고 믿습니다. 그럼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설교의 주제라는 것, 주제는 해석의 결과물일까요? 적용의 결과물일까요? 제가 이제 이거는 제 진짜 전공 중에서 전공 분야라 가지고 뭐 이것만 강의하라 그러면 제가 오늘 저녁까지 강의할 자신 있어요. 근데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가 설교 주제라는 거, 설교단에 딱 올라갈 때 한 문장 가지고 올라가는 게 설교의 이상이잖아요. 오늘 설교의 주제 메시지를 한 문장으로 요약한 것이 설교의 주제인데, 설교 주제는 해석의, 본문 해석의 결과물일까요? 아니면 적용의 결과물일까요? 어, 저는 적용의 결과물이라고 믿습니다. 왜냐? 초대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설교는 해석에 기초한 적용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 설교의 핵심 포인트인 설교의 주제도 역시 해석에 기초한 적용의 결과물이어야 됩니다. 오늘 청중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해드릴 것인가. 본문 해석에서 벗어나면 안 되지만은 해석에 기초하되 청중에게 가장 필요한 메시지로 바꾸는 작업을 적용이라고 부르는데, 그런 의미에서 해석은 수렴하지만 적용은 발산한다 그랬잖아요. 그런 면에서 한 본문에서 여러 편의 설교가 가능하다. 물론 뭐 무한정으로 늘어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두 편 정도는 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 예를 들어 한번 볼게요. 어, 설교 훈련할 때 제가 자주 사용했던 부분인데요. 마태복음 성경 가지신 분들은 한번 펼쳐보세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보면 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족보라 이래가지고 쭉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쭉 나오잖아요. 거기 쭉 나오게 됩니다. 그 본문을 뭐 한번 읽으면 좋겠지만 읽었다고 치고요. 이 예수님의 족보 본문을 가지고 선포할 수 있는 메시지가 무엇이 있을까? 제가 누르면 여기 쭉 나오게 되는데 결국 이게 설교 주제가 되거든요. 여기 나올 선포할 수 있는 메시지가 설교 주제인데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설교 주제가 몇 가지가 될까요? 이 본문에서. 예를 들어 그런 설교 가능하죠. 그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그대로 따와가지고 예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다. 우리 그분 믿고 삽시다. 이렇게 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제가 묵상하고 함께 훈련해 본 주제는 이렇게 다양합니다. 한 본문에서 이 정도 설교 주제가 도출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정도 설교 주제가 도출될 수 있다는 것은 이 정도 다양한 설교가 선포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 같은 본문인데 주제 초점의 변화를 이렇게 줄 수, 줌으로써 다양한 설교가 가능하다라고 믿습니다. 특별히 이 본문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성탄절에 충분히 설교할 수 있거든요. 제일 첫 번째 볼게요. 예수님이 메시아다. 이 본문에서 그 설교 가능할까요? 예수님이 메시아다. 가능하죠. 사실은 가장 해석에 근접한, 해석적인 결과물에 근접한 어, 설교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입니다. 구약에 예언했던 그런 메시아입니다. 족보 보세요. 쭉 예수님이 예언된 대로 오셔서 결국 예수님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입니다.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메시아 믿고 구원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원합니다. 이걸 설교를 쭉 짜면 그 설교 한 편이 되는 거예요. 밑에 거 보세요. 약간 다릅니다. 주어가 다른데요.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이 설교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어떤 면에서 그런가 하면 이거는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는지를 보여주는 족보이기도 하지만요. 이 본문은요, 하나님이 약속을 얼마나 신실하게 이루셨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본문이기도 합니다. 한 번 더 반복하면요. 마태복음 일 장에 나오는 이 족보는요, 예수님이 정말 메시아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증거 본문이기도 하지만은 다른 각도에서 보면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얼마나 신실하게 지키시는지를 그거를 보여주는 증거 본문이 되기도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셨잖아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보내주시기로 약속을 하셨는데 그걸 진짜로 이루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 본문을 가지고 이 설교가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주신 약속을 어기시는 법이 없습니다. 예수님 보내신 대로 보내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믿고 사십시다. 혹은 곁들인다면 하나님이 신실하시니까 우리도 신실한 주의 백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내용까지 넣어가지고 설교를 구성하면 또 한편의 설교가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같은 본문입니다. 단지 뭐만 변화를 주었느냐? 주제 초점의 변화를 준 거예요. 이런 설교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밑에 거 한번 볼게요. 하나님은 역사의 주권자다. 요 설교 가능할까요? 요 주제로? 이 뭐 가능하니까 써놨겠죠, <laughs> 사람이. 이건 뭔가 하면 제가 묵상할 때에 이 족보는, 다시 반복하면 이 족보는 예수님이 메시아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본문임과 더불어서 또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지를 보여주는 본문임과 더불어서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많은지를 보여주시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능력이라고 썼는데 하나님이 역사의 주권자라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의 족보가 이게 세월로 치면 굉장히 긴 천년 세월이 넘는 그런 그 세월이 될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역사의 천년 세월이 넘는 그런 세월인데 얼마나 역사라는 것이 유동성이 많아요. 나라의 흥망성쇠도 있고 나라가 있다가 막 없어지고 뭐 난리도 전쟁도 있고 뭐 혼 그런데 그 역사의 격변기를 걸쳐서 거쳐서 결국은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신다는 약속을 뭐예요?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런 역사의 격동기를 거쳐서 이루셨다는 거예요. 이건 뭔가 하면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장악 능력이 없이는 이걸 이룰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온갖 중간에 위기 상황도 많았단 말이죠. 대가 끊길 수도 있는 상황도 있었고 정말로 타락해서 나라가 없어지는 상황도 있었고, 그런데 그런 모든 상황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결국은 구원자를 보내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역사를 장악하고 있는 주권자다. 이런 선포도 조금 적용이 멀리 나갔지만은 그런 설교가 가능할까요? 안 가능할까요? 제 얼굴 보시면 가능하다고 믿겠죠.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깁니다. 근데 여하튼 주제 초점의 변화를 주면 같은 본문에서도 충분히 다양한 설교를 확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꼭 절기 설교뿐만 아니고 일반 설교에서 적용할 수 있는데, 특별히 제가 성탄절에 관련된 본문 하나를 골라서 예를 들고 있습니다. 요게 조금 독특한 메시지일 건데요. 쓰임받지 못할 사람은 없다. 성탄절에 여기 어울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본문 훈련 차원에서 마태복음 요 본문에서, 족보 본문에서 쓰임받지 못할 사람은 없다. 요거 설교 가능할까요? 안 될까요? 가능하니까 써놨겠죠. 실제로 제가 했던 설교이기도 합니다. 청소년을 위한 설교로 제가 설교문을 기고한 적도 있습니다. 쓰임받지 못할 사람은 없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예수님의 족보에는 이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수고한 사람들의 기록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이 마태복음 일 장에 쭉 사람들이 쭉 나와 있는데 이게 그냥 예수님의 조상들의, 인간적인 조상들의 명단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새겨서 하나님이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해서 사용하신 일꾼들의 명단이라고도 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볼 수 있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메시아를 보내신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족보에 정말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 들어가 있어요. 떠오르는 분들 있죠. 제일 대표적으로 다말 나오거든요. 또 보시면 이름 안 써놨는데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라고 안 써놓았더라고요. 우리아의 아내라는 분도 있고요. 또 한 사람 대표적으로 룻. 룻이라는 여인이 사실 좀 잘 안 어울려요. 그 다음에 또 누가 나오는가 하면 라합이라는 분도 나옵니다. 여자분들에게 죄송합니다만 주로 안 어울리는 분들이 주로 여자분들이 안 어울리시는 거예요. 이게 안 어울리는 이유를 제가 여러분들 충분히 알 거예요. 다말. 제가 농담으로 다말이 왜 다말이냐? 다 말아 먹을 뻔해가지고 다말이라고 제가 그렇게 하고 하는데 그 민망한 역사가 있잖아요. 그 거룩한 예수님의 족보에 그분이 들어오셔야 되냔 말이죠. 밧세바도 좀 그렇고.
어, 특별히 또 뒤에 보면 룻, 룻이라는 분이 사실 유대인들은 혈통을 굉장히 중시하는 분인데 룻은 이방 여인이잖아요. 여기 들어와 있단 말이죠. 그리고 라합, 직업이 좀 안 좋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데 제가 이걸 쭉 보는데 이 메시지가 떠오르더란 말이죠. 쓰임받지 못할 사람은 없다. 어, 특별히 저는 뭐 다말 이런 <laughs> 분들은 조금 언급하고 싶지 않고 룻과 라합 이분들이 사실 어떤 면에서는 자발적으로 주님의 역사에 참여하고 싶어서 들어오신 분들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내치지 않고 뭐예요? 사용해 주신 거예요. 굉장히 영광스럽게 사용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설교에 쓰기를 그렇게 썼어요. 쓰임받기 싫어하는 사람은 있어도 쓰임받기 싫어하는 사람은 있어도 쓰임받지 뭐예요? 쓰임받지 못할 사람은 없다. 예수님의 족보에서 이제 이런 메시지를 제가 선포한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설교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laughs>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도 된다고 해주세요. 안 된다 그러면 큰일 나요. 근데 요 뒤에 것도 그냥 요건 생략하겠습니다. 여하튼 이런 메시지를 뭔가 하면 주제 초점에 변화를 줌으로써 같은 본문이지만 다양한 설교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절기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성탄절 본문에 들어가게 되지만은 같은 본문이지만은 다양한 이 초점의 변화를 주면서 다양한 설교를 매년 다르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한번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